이 공간이 나중에는 아이들이 와서 지역의 캐릭터를 만날 수 있는 박물관이 되고 다양한 놀이와 체험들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
이 지역의 아주 소중한 작가님들을 소개하고 그들의 작품들을 다양하게 소화할 수 있는 예술공간집이 광주의 미술 문화를 소개하는 대표적인 장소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.
또 쉼이라고 하는 것이 필요한 것 같아요. 뭐가 진짜 뭐가 가짜인지 그 모르는 그런 영상들, 이이남 스튜디오에 있는 미디어아트 공간이 어, 그런 역할을 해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
예술가로서의 갖고 있는 어떤 그런 것들을 같이 공유하고 향유해서 즐길 수 있게끔 하는 것, 그 부분을 제일 중점적으로 생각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.
전통주와 예술을 융합한 새로운 콘텐츠를 만들어 나감으로써 전통주 복합 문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이곳에서 마을 살이를 경험하면서 어, 또 함께 기후변화나 기후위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공간이자 사람들이 좀 찾아올 수 있는 공간으로 앞으로 좀 운영을 하고자 합니다.
시민들이 같이 문화 향유할 수 있고 지역이지만 세계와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공간에 왔다는 느낌을 주고 싶은 그런 공간을 만들고 싶습니다.
어, 다시 그 전시뿐만 아니고 다른 예술 장르하고 콜라보를 통해서 훨씬 많은 시민들이 사랑받는 그런 공간이 됐으면 합니다. 예.